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집중매매기법 바닥권 잡는 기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lg유플러스. 앞전 시간에도 소개 많이 해드렸죠. 코스피 50 가지고도 소개 쭉 한번 해드렸었던 부분이 있고, 솔브레인도 그렇고. 자, LG U 플러스는 초보자분들 또 실수할까봐 제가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한번 드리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6월 27일 날 여기 최고점을 찍고 이번에는 최고점 못 넘었죠. 그죠? 못 넘었습니다. 그리고 지수 조정 반등 이렇게 된 거죠. 코스닥을 보면은 코스닥과 같은 흐름이 나왔어요. 거의 비슷한 흐름이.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저점을 잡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전수가 나갔을 때 어디가 기준이 되는지 보시면 돼요. 기준이 여기죠? 기준이 이게 기준봉이 나오면 매수가가 나오는 거야. 자, 매수가가 여기가 되는 거지. 여기 1차, 여기 2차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은, 자, 여기서 1차 매수가 정확히 되죠. 그죠? 좀 흔들렸다가 바로 급등 나오죠. 맞아요. 바로 급등 나옵니다. 매수가 대비해서 한 6% 정도. 우량주 가지고 이 정도 먹으면 아직 기신 같은 거죠. 여기서 반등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죠? 반등이 한 번도 없었던 종목들은 우리 이 집중매매기법 타점에서는 급반등이 나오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LG 플러스는 이때가 완전히 매수 급소했었죠. 그죠? 그 이후로 뭐 주가가 계속 갔지만 단타로 접근하는 입장입니다. 자, SK하이닉스 이번 조정 때는 굉장히 좋은 놈이 많았어요. SK하이닉스 기준 양봉 여기 매수 타점 왜 여기가 되는지 아시죠? 그죠? 순식간에 급등 나오고, 롯데쇼핑 여기 매수, 여기 완전 급등, 오늘 9% 완전 급등 나오고. 그럼 뭐 이 지수조정 때 한 두 종목만 잡아가지고 배팅하면은 아주 그냥 짭짤하게 나오죠. 그죠? 지수 저점은 일반인들 못 잡습니다. 그죠? 근데 이 종목들만 봐도 얘네들이 매수 타점 오면은 대부분 지수 저점이 나온다라는 거를 미리 알 수가 있어요. 다 알 수 있습니다. 그 외 종목들도 다 설명드릴 수 있는데 뭐 일일이 설명드려봐야 입만 아픈 거고, 뭐 믿는 사람만 믿는 거고, 기법을 뭐 신뢰하는 사람들만 신뢰하는 거죠. 그죠? 근데 제가 이 기법은 직장인분들, 초보자분들, 자금 크신 분들 정말 매매하기 편합니다. 이거는 21선 위에서 하는 거는 뭐 차후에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또 지금 설명하는 거는 바닥권 잡는 걸 얘기하는 거죠. 다른 종목들도 다 가능해요. 뭐 설명할 수 있는 거 다 설명합니다. 이 기준이 명확하거든요. 매수 잡는 기준이 정확하기 때문에 뭐 알갈불가 할 그것도 없습니다. 자, LG U 플러스를 좀 전에 설명드렸습니다. LG U 플러스는 요번에 저점은 제 기준에서는 안 맞아요. 왜 그러냐면은 고점을 높이지 못한 거는 손대지 마시라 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대응하기 힘들어요. 고점을 높였으면은 가능하겠지만 고점을 높이지 않은 건 하지 말고 항상 신고가에서 내려오는 걸 갖다가 매매하시라 하죠.
그래서 이거는 이때가 맞았던 거고, 요번 조정 때는 하이닉스 고점에서 떨어지는 거, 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롯데쇼핑 이런 것도 고점에서 계속 떨어진 것들, 네, 이런 것들이 이번에 완전 맥점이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 롯데쇼핑이 왜 여기가 되는지 궁금하신 분 많을 거예요. 롯데쇼핑은 기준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두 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이게 단기 수익이 나는 거고, 여기서 또 한번 또 급등 수익이 또 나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 기준을 어디서 잡냐에 따라서 틀린 거죠. 그죠? 그래서 LG U 플러스는 이번은 패스가 되는 게 맞는 거고, 지난번 여기가 최고 맥점이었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번 조정 때 롯데 쇼핑하고 SK 하이닉스 사신 분들은 아주 그냥 짭짤하게 났겠죠. 그죠? 솔브레인도 마찬가지고. 솔브레인도 여기 최저점 여기 한 5% 정도. 배우신 분들은 다 가능해요. 그죠? 이게 왜 여기가 저점이 되는지 정확히 딱 나오죠. 그죠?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이 기법 전수가 다음 주에 전수가 되니까 저기도 전수 다 해드려요. 21선 에서 매매하는 것도 다 해드리고, 급등주도 다 해드리고, 저는 기법이 확실한 것만 해드리기 때문에 검색기 이거 다 해드리고, 여기서 뭐 종목이 많아서 못할 것 같죠? 전혀 아닙니다. 이 종목이 이 중에서 어떤 걸 해야 되는지 기준이 명확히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골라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중에서 한두 개, 한 두세 개 정도만 딱 잡아서 하시면은 큰 수익이 납니다. 그죠? 자, 그래서 기법 전수가 예정돼 있으니까 23, 24일 날 굉장히 확실하게 좀 해드릴 거니까 여기 외에 한 두세 가지 정도 더 해드린다 그랬습니다. 빡시게 잘 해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